우리나라는 정보공개제도를 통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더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국정운영에 대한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때로는 알 권리보다 비공개함으로써 지켜지는 이익이 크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이로 인해 정보공개 청구인과 공공기관 간의 갈등이 종종 일어나기도 합니다. 스쿨미투는 2018년 학교에서 일어난 아동 성폭력을 아동 청소년들 스스로 고발하며 공론화의 주체가 된 인권운동입니다. 한국을 찾은 트위터 CEO 잭 도시가 불의에 맞서는 한국 청소년들이 공론의 장으로 트위터를 선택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높이 평가할 정도로 2018년 한국 인권운동의 한 획을 그은 역사적인 일이며, 동시에 2019년 유엔 아동인권위원회 본회의 안건으로 채택될 만큼 국제사회가 한국에게 그 후속 대책과 국가적 책임을 묻고 있는 중대한 사안이었으나, 학교에서 일어나는 성폭력 피해를 막기 위해 용기 냈던 학생은 주동자 색출 위협과 소외와 조롱을 견디며 보호받지 못했습니다. 학교 및 교육당국의 더디고 미흡한 조치로 공론화 당사자들은 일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힘겹게 학업을 이어가거나 학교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때 한 시민단체가 피해 당사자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무료 법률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시민단체는 제주를 제외한 전국 16개 시도교육청에 스쿨미투 현황 파악을 위한 정보 공개를 청구했지만 대전교육청을 제외한 대부분의 시도교육청으로부터 비공개 답변을 받았습니다. 특히 정보공개 청구 당시 23개교로 학생들이 가장 많이 고발한 지역 관할인 시교육청은 시민단체가 향후 공개된 정보를 부적절하게 이용하거나 악용할 수 있어 비공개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시민단체는 불투명한 정보 비공개, 부존재 처리는 올바른 교육문화 정책의 방향과 아동인권을 후퇴시킨다고 보았으며, 피해자 회복과 가해 재발 방지를 위해 스쿨미투가 가장 많이 발생한 해당 교육청을 상대로 스쿨미투 처리 현황 정보공개 거부 처분 취소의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법원은 시민단체의 소에 대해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는데요. 가해자의 실명과 감사 보고서를 제외한 정보의 일체를 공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시교육청은 1심 판결에 불복하여 국민혈세로 항소했으나 2020년 12월 시고등법원에서 열린 2심에서도 A시민단체가 승소하였습니다.
2심에서 고등법원은 학내 성추행 성폭력 사건의 방지 및 학생 보호의 이익과 자율적이고 공정한 인사 업무 수행을 위해 시민들에게 정보를 공개해야 한다라고 판결했습니다. 그러나 광주시 교육청, 제주도 교육청을 제외한 15개 교육청은 학교명을 비공개했습니다. 해당 재판에서 항소 끝에 패소한 피고 C교육청마저 학교명을 재차 비공개하였으며 교육부마저 해당 부처가 생산, 접수하지 않는 사항이라며 정보 부존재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2021년 5월 A시민단체는 C교육청의 학교명 비공개 처분이 부당하다는 행정소송을 제기했고 2022년 4월 C행정법원은 2018년에서 2020년 학교 성폭력 사건 처리 현황 중 사건 발생 학교명에 대한 C교육청의 정보공개 거부가 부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학교명을 공개하더라도 학교 성폭력 사건 피해자의 인적사항 등까지 특정될 것으로 보이지 않으며 이를 공개하는 것으로 인해 C교육청의 학교 성폭력 사건 처리 업무에 지장이 초래될 것이라 보기 어렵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나아가 오히려 시민사회의 감시활동이 강화됨에 따라 더 적극적이고 공정한 업무 수행이 촉진될 수 있을 것으로 보아 정보공개법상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고 학교 성폭력 사건의 사건 발생 학교명 그 자체로 피해자나 가해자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개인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며 공익적 측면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국민의 정보공개 제도는 국민의 알 권리의 보장이자 공익 실현의 교두보가 되는 것입니다.